언니 자꾸 바꿔봐야지 내가 스타일이 바뀌는 거야. 맨날 내가 고집하는 것만 입잖아? 언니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저리 가봐요.
어.
저리 가보래. 너무 앞에서만 있어, 맨날.
언니 외려 더 날씬해 보여, 이렇게. 어. 저는요, 언니 골반이 없어서 그래서 배기 바지를 입는 거거든. 근데 엉덩이랑 허벅지랑 이렇게 살이 있으신 언니들 있잖아요. 언니들한테 이 바지가 완전 딱이야. 언니 이영자 봐봐, 이영자. 어. 진짜 아주 언니 얼마나 이쁜가 봐봐. 어.
사장님 이거 나가도 돼요?
어느 거요? 네.
줘요. 나가세요?
저요. 그러니까 악마 언니 잘했어. 언니 입어보고 마음에 들면 이제 배기 바지 입어야 된다? 알겠지? 청개구리. <laughs> 청개구리야. <laughs>